우리 주위에 종종 이런 분을 만나게 됩니다. 일상의 삶이 낙담과 패배로 가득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보면 어떻게든지 조금의 기회라도 그에게 주어져서 얼른 그 상황을 벗어나게 되기를 우리는 바라지요. 그런데 정작 본인은 그렇지 못한 것을 봅니다. 자신의 어려운 그 상황의 탈출보다 자신이 처한 그 상황에 대한 부정과 원망의 마음만을 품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한 예를 예수님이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만난 사람에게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삼십팔 년 동안 마비를 겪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그가 병든 게 오래된 것을 아셨지만은 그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러나 그는 예수님의 그 물음에 대한 답은 하지 않고 방어의 자세를 취하면서 이런 말을 하죠. 천사들이 물을 동하게 할 때 자기를 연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나는 낫지를 못합니다. 나는 절망적입니다. 이런 말을 그가 토로합니다. 우리가 흔히 마음에 낙심이 오고 절망적인 상태에 빠지게 되면 자신이 어려움에 처하고 그리고 절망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만을 자꾸 생각하게 됩니다. 그것을 자꾸 되뇌이죠. 그러면서 낙심 가운데 있는 자신을 합리화합니다. 또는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이나 사회, 여러 환경을 탓하면서 내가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낙심할 수밖에 없다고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의 이야기를 하게 되기도 하죠. 예수님은 그 병인을 향해서 뭐라 합니까? 아, 그렇구나. 아, 그럴 수밖에 없겠네. 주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요, 단 한마디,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병자는요, 전혀 생각해 본 일이 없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낙심할 때는요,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자신의 지혜나 자신의 능력으로 해결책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죠. 실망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거기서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염려를 이길 방법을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염려에 쌓여 있고 염려에 붙들려 있고 염려 가운데 살아가는 거죠. 그 염려가 치명적인 문제가 있으므로 그 염려는 극복되어야 되고 염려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된다라고 주님은 하시면서 우리의 그 염려를 극복하는 방법을 말씀하십니다. 뭐라십니까? 염려를 극복하기 위하여 너희 필요를 하나님께 아뢰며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 가만히 있지 말고 그 문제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그리고 기도해. 간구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요, 너의 염려를 이길 힘을 주신다라고 하시는 거죠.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기도할 때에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안으로 우리 마음을 채우신다는 거죠. 우리의 어떤 생각으로, 우리의 어떤 이해로 알 수 없는 그 하나님의 평안으로 우리 마음을 채우게 하셔서 그 염려를 이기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 예수님께서 그 병자에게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렇게 말씀하실 때에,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말씀하십니까? 라고 하며 가만히 병자가 앉아 있었다면 그에게는 아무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가 반응해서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시는 거예요. 자리를 들고 자기 집으로 간 것입니다. 실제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내 삶의 문제와 도전이 올 때에 그 문제만 사로잡혀 염려하고만 있지 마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요, 나도 모르게 안 될 조건, 못할 조건, 그것만 바라보고 있게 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러지 말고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방법이 있어요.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께 가서 도움을 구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함에 반응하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맡아서 해주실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문제들, 여러분의 염려들, 여러분의 그 삶의 도전들을 그냥 붙잡고 주저앉아 있지 마시고 하나님께 나와 토로하십시오. 하나님께 나와 그분께 문제를, 상황을 아뢰시고 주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지혜와 방법들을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시련을 기쁘게 여기면서 담대히 감당하면 하나님은 더욱더 든든한 축복의 사람으로 우리를 세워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 이 밤 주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상황을 아뢰십시오. 문제를 고백하십시오. 주님께 나아가 주님께 의지할 때에 주님께서 당신의 방법을 우리 삶 가운데 열어주실 것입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문제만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자가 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